지난 시간 오랜 낚시 친구를 찾아 홍콩을 찾아온 이영언 조사. 바다 건너 홍콩에서의 생애 첫 낚시. 첫날은 보기 좋게 꽝치고, 둘째 날은 강한 바람이 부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 씨알 좋은 감성돔의 손맛을 볼 수 있었다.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조금은 힘들었던 홍콩 낚시 여행. 홍콩에서의 마지막 낚시를 남겨두고 있는 이영언 조사 일행. 어떤 손맛이 펼쳐질 것인가? 그 두 번째 출조길 지금 떠나봅니다. 홍콩 시내 한 음식점. 이틀 동안의 다소 힘든 낚시를 마치고 데니가 안내한 곳이다. 우리에게 낯익은 수산물도 보이고 이곳 홍콩이 아니면 볼 수 없는 그것도 보인다. 보이는 것만으로도 입맛을 자극하기에 충분해 보인다.
저는 뭐 영양 보충하러 온 것 같아요. 그냥 뭐 이것저것 그냥 다 맛있으니까 상당히 입에 맞네. 우리나라 따지면 상당히 고급 요리인데 여기서는 그냥 평소에 먹네, 평소에 그냥 계속.
야, 이거 이거 낚시 여행을 온 건지 식도락 여행을 온 건지 모르겠네요. 조금은 빡빡한 일정 속에서 힘들어할지도 모를 한국에서 온 낚시 친구들을 위한 데니의 배려가 느껴진다.
Because I want you and Mister Lee, your team try the seafood Hong Kong, the how different with the Korea.
맛있는 음식으로 기운을 차린 일행들, 새벽부터 홍콩 시내 한 낚시점을 찾았다. 출조를 준비하는 모습은 이곳 홍콩이나 한국이나 별반 차이가 없어 보인다. 다른 출조점보다 좋은 포인트를 차지하기 위해 모두들 일찍 나와 출조 준비를 해본다.
뭐 오늘이 마지막 날이니까 아, 힘들어도 내일이면 좀 쉴 수도 있고 집에 가니까 괜찮습니다. 어쨌든 뭐 마지막 날인 만큼 조금 어, 특이한 포인트에 간다고 하니까 그곳에 기대감이 가고 어, 일단 아침 너무 일찍 일어나 버리니까 좀 피곤하긴 합니다. 어, 컨 시차야 얼마 안, 안, 안 나지만은 뭐 여기는 우리 마음대로 컨디션이라든가 스케줄 조정이 안 되니까 일단 데니한테 따라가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뭐 일단 낚시 자체가 아마 즐거울 걸로 보입니다.
한국에서 온 낚시 친구들을 신경 쓰느라 정신이 없는 데니. 오늘은 또 어떤 곳으로 갈 계획을 하고 있는 걸까요?
Hi, good morning. Uh, very tired. Uh, yesterday is a long, uh, how to say, is a difficult fishing, strong wind and tired. And today we are also very tired because uh, we have to go to their point. That point is far away from here, about one hour thirty minutes. Um, points uh, target fish uh, is uh, I think it's a Panjali and uh, 감성돔. Uh, but uh, maybe uh, the white color 감성돔, uh, power, more power. And uh, so everybody wake up so early. I'm sorry. <laughs> Okay.
멀리 이동할 필요 없이 출조점 뒷문으로 나오니 바로 배가 준비돼 있었다. 또 어떤 손맛이 기다리고 있을까? 천천히 항구를 빠져나가 본다. 오늘 이영언 조사가 향한 곳은 홍콩 남쪽에 위치한 만짜오 군도의 블랙스톤이라는 포인트다. 한 시간 반 넘게 달려온 이곳은 홍콩 낚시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포인트 가운데 한 곳이라고 한다.
어, 홍콩항에서 출발해 가지고 한 이십오 노트 정도 속도로 한 시간 가, 가까이 왔습니다. 아마 제주항에서 출발해서 추자 가는 거리 정도에 있는 그런 섬으로 왔습니다. 어, 오늘이 어, 삼 일째 낚시하는 날이고 일정의 마지막 낚시입니다. 어, 어쨌든 일단 데니한테 어, 뭐 많은 걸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데니가 포인트를 선정했고 어, 우리도 또 거기에 맞춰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어, 너울이 좀 센 관계로 처음에 의도했던 포인트에서 그 다음 어, B 코스로 왔습니다. 조금 이제 안전하게 낚시할 수 있는 곳으로 왔고 수심이 주변 수심이 깊고 물색이 보니까 어, 어제 그제 이틀 동안 낚시한 데가 완도 쪽에 가깝다면 여기는 추자나 제주 물색에 가깝기 때문에 좀 낯설지 않은 환경에서 낚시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Danny, uh, this island name is?
I uh, Blackstone.
Uh, have you experienced this point?
A few years ago.
Uh, you?
Yeah, a few years ago.
Okay. Uh,
<laughs> Because I all the time go to Chucha.
uh, <laughs> uh, please explain to, to me this point.
<laughs> So no time to here. Uh, okay, okay. This point is uh, near side is about six to seven meter.
Okay.
Outside, uh, about ten meter outside, uh, five meter to ten meters drop off.
Okay.
It's very deep. I think it's uh, sixteen to twenty meter deep. Normally, uh, Chinese calendar, uh, first and first, second, third, fourth, and uh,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een here cannot fishing because the the speed is the new speed is very, very high. You know, has monitor.
What kind of fish target?
Uh, this season is uh, April, um, uh, white 감성돔, and uh, sometimes uh, panjari, big size.
어, 감성돔. 벤자리. 어, 제주 people like 벤자리. Me too.
I agree. Yeah, I hope we can get the <laughs> we can get the panjari.
<laughs> Okay. <laughs> Let's go fishing.
Okay, let's go fishing.
포인트에 대한 정보도 어느 정도 알고 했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할 준비를 해볼까요?
여기는 뭐 푸랭이, 푸랭이 중간여 <laughs> 비슷하게 생기고 저쪽은 절명 비슷하게 생기고 저쪽 앞에는 또 뭐 지실이 차기도 비슷하게 생기고 좀 익숙한 지형 같으니까 뭔가 <laughs> 잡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제보다 훨씬 좋아진 날씨. 기대감을 갖고 낚시를 시작해보는데 하, 역시나 쉽지만은 않을 것 같다. 갯바위 가까이로 잡어들이 우글우글거린다.
야, 뭐 제일 많은 거야, 거기. Sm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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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all.
잡어들 사이에서 입질을 받아내긴 했는데 조금은 부족해 보이는 손맛.
Small 반자리. My 벤자리야. My 까위야.
작은 씨알의 벤자리가 올라온다.
아, 벤자리. Very small, very. 어, 지금 요 가까이에는 너무 그 잡고기가 많아가지고, 어, 지금 밑밥을 뿌리게 되면은 잡고기가 굉장히 많이 그 몰려들기 때문에 이 long casting 멀리 던져가지고, 어, 지금 이, 예, 가까이로는 이 벤자리가 안 붙을 것 같아요. 그래서 멀리 long casting을 하니까는 그나마 지금 물었는데, 어, 크기가 아직 작은데, 예, 추측으로는 아마 이게 보통 벤자리가 여기서 나오게 되면은 한 오십 전후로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조금 시간이 한 시간 후 정도 경과되면은 아마 벤자리가 붙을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올라오는 벤자리의 씨알이 보통 오십 센티미터가 넘는다고 하는데 오늘 그런 녀석들을 만날 수 있을까? 일행들과 반대편에서 낚시를 하던 한 조사가 입질을 받아냈다. 하얀 포말 속에서 모습을 드러낸 녀석. 뱅에돔을 닮긴 닮은 것 같은데 뜰채로 건져내 확인해보니 황줄 깜정이를 닮은 녀석이다.
발밑에는 잡어들이 우글거리고 올라오는 녀석들은 맨 고만고만한 씨알. 씨알 좋은 벤자리가 많이 나온다는 소문과는 달리 올라오는 녀석들은 대부분 삼십 센티미터를 간 넘기는 수준이다.
조류가 미세하게 앞으로 벽 쪽으로 붙다가 지금은 오른쪽으로 서서히 어, 빠져나가면서 오른쪽으로 벽 쪽으로 다시 붙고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이 고기 잡기 전에 한 마리 또 걸긴 했습니다만 이빨이 무척 날카로운 고기 모양입니다. 바늘 위에가 완전히 걸레처럼 돼가지고 터져가 나왔고 <clears throat> 두 번째 이제 또 히팅시킨 고기가 벤자리인데 또 벤자리로 하기에는 조금 작습니다만 그래도 어, 홍콩까지 와갖고 어, 우리가 좋아하는 또 벤자리를 만날 수 있고 뭐 손맛도 수심이 깊어서 그런지 조금 당찹니다. 뭐 크기에 비해 가지고 어쨌든 뭐 이 포인트가 재미는 있는 포인트입니다. 보니까 뭐 정체를 알 수 없는 고기도 있고 어, 또 히, 드랙을 차고 나가는 고기도 있고 하니까 앞으로 낚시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좀 더 기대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를 하고 있는 만짜오 군도는 홍콩 낚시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포인트 가운데 하나다. 멀리 중국에서도 손맛을 보기 위해 이곳까지 온다고도 한다.
어, 홍, 이 만짜오 그 이쪽 그 군도가 홍콩에서는 가장 아, 낚시꾼들이 그 선호하는 어, 그런 지역으로서 여기는 아, 중국 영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섬 바깥쪽으로는 망망대해고, 그러니까 가장 어, 바다 쪽의 마지막 섬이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어, 이 만짜오 이 섬을 주위로 해서 많은 부속섬들이 있지만은 이 섬이 가장 홍콩과 중국의 그 경계선으로 볼 때 중국에 속해 있으면서 가장 먼 바다, 이 이후로는 어, 섬이 없습니다. 망망대해입니다. 그래서 가장 어, 홍콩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포인트고, 어, 중국 사람 낚시꾼들 중에서도 이곳을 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만은 여기까지 오는 아, 중국의 그 배 시설이, 그러니까 배가 그만한 아, 좋은 배들이 없어가지고 어, 이곳을 중국 어, 낚시꾼들은 오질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 낚시꾼들의 선망의 대상지입니다, 여기가.
모처럼 제대로 된 손맛이 찾아왔다. 블랙스톤의 명성답게 씨알 좋은 녀석이 올라올 것인가? 아, 이런. 얼굴을 보지 못하고 터져버리고 말았다.
와, white, white color 감성돔. Very strong power.
갯바위 가까이에서 받아낸 입질. 마치 우리나라에서 맥낚시를 하듯 손쉬운 채비로 낚시를 하던 조사님. 대체 어떤 녀석을 잡으려던 걸까요? 하얀 호말 속에서 올라온 녀석. 이번엔 제대로 된 뱅에돔입니다.
可能佢會識得落好。誒、uh, in Hong Kong, the outside is not so many rock. They are flat. So the cullet and isojimi near the shore, very near, very near the shore. So you need uh, to pick the beach very near the shore, and the S R very near. And when the wave is come, wave is come, the cullet and isojimi come up and eat very near the shore. So you must put the beach very near the shore, so you can catch it.
드디어 이영언 조사에게도 입질이 찾아왔다. 낚싯대 허리까지 가져가는 강력한 입질. 홍콩 감성돔의 입질이 이렇게 강력한 걸까? 아니면 다른 어종일까?
음, 홍콩 부시리. Yellow color.
일명 홍콩 부시리로 불리는 녀석. 엄청나게 힘을 발휘한다. 이영언 조사, 뭐가 됐든 간에 이 녀석의 정체를 확인하고 싶은데 쉽게 제압할 수 있는 녀석은 아닌 것 같다.
어, 찌가 보여가지고 한 삼 미터 정도 수심 밑에 있는데 거기에 다른 줄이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는 전혀 움직이질 않은 상황이 돼가지고 한번 풀어줬다가 또 보내가지고 땡기고 뭐 그때는 움직였습니다. 방금 또 다시 거의 다 띄웠다 싶을 때 또 줄에 감아가지고 다시 풀어줬습니다. 근데 뭐 결국은 얼굴을 안 보여주네요. 바늘 위에가 이 줄하고 같이 엉켰던 그 흔적이 있습니다. 꾸불꾸불해졌고, 아유, 이거 뭐 <laughs> 대단하네요.
But uh, I don't know the name in English. And uh, Wong Lap Chong uh, is one of the very powerful fish in Hong Kong. And uh, I think normally we, we, we when we get it, and then maybe we have to spend around twenty minutes up to over five kilo, over, over five kilo.
다시 이영언 조사에게 찾아온 입질. 이번에도 좀 전과 비슷한 손맛. 꼭 부시리를 건 느낌이다. 손맛을 넘어 몸으로 느끼는 낚시. 날도 더운데 벌써 지쳐가기 시작한다. 이번엔 녀석을 제압할 수 있을까? 그런데 이번에도 얼굴을 보지 못하고 터뜨리고 말았다. 가뜩이나 후텁지근한 날씨. 그놈의 홍콩 부시리 때문에 더 지치고 말았다.
Yellow tail. The tail is like this, like the tuna.
잠시 휴식을 가져보는 이영언 조사와 대니. 한국말이 섞인 영어를 써가며 익숙하게 대화를 해나간다.
Body is, is like this. He's uh, like a, you know, he's
뭐 첫째는 낚시를 떠나가지고 인간성 하나만큼은 뭐 대한민국 어느 누구한테도 안 빠지는 진짜 남자입니다. 내가 또 뭐 말도 안 되는 영어를 해도 최고의 해석을 할 줄 아는 뭐 그런 사람이고, 암만 이상하게 얘기해도 다 알아들을 정도로 데니하고는 좀 이제 오래 사귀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장단점을 아는데, 낚시 실력으로 따져도 대한민국 어디 내놔도 뭐 나름대로 뭐 한가닥 한다는 그런 수준인 것 같습니다. 아까도 뭐 터준 게 보니까 어 드랙을 전혀 안 쓰고 뭐 잡으려고 그래 작정을 하고 거기에 대한 욕심보다는 자기 스타일을 추구하고 뭐 그런 걸 계속 꾸준하게 노력하고 하다 보니까 뭐 왜 드랙을 안 쓰냐 이랬더니 뭐 나름대로 여 밑에 바닥이 어떻고 뭐 그런 지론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도 뭐 이 홍콩에 오면 뭐 데니가 스승이 될 수 있을 정도로 뭐 그렇게 낚시도 잘하면서 인간성도 좋기 때문에 어쨌든 뭐 안, 안지는 한 십 년 가까이 돼 갑니다만 앞으로 십 년 이상을 또 뭐 우리가 계속 만날 수 있는 뭐 갯바위에서 힘이 닿을 때까지 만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찾아온 손맛. 오늘 웡 편집장이 제대로 홍콩 낚시를 보여준다. 낚싯대 허리까지 가져가는 강력한 손맛. 이번에도 만만치 않은 손맛이다.
이곳에서는 화이트 진으로 불리는 감성돔이 올라왔다. 낚시 실력이라면 홍콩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운 사나이 대니. 드디어 제대로 된 입질을 받아냈다. 데니는 바다 찌낚시에 불모지를 할 수 있었던 홍콩에서 붐을 일으킨 장본인이다. 한국과 일본을 오가며 많은 낚시인들과 교류하며 홍콩의 낚시 문화를 발전시키는 데 앞장서 왔다. 데니의 이런 노력 때문인진 몰라도 최근 홍콩에서는 바다 찌낚시 인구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 한다. 이번에 올라온 녀석도 화이트 진우라 불리는 녀석이다.
I'm using the kansewu uh, with the shell together, because the if you take off the, the shell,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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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stream, the shell, and then the tokachi and the small fish will very quickly to eat, you know, and empty the hook. So put the shell together, and this one, this kind of fish, snapper, white, white 감성돔, they like uh, together eat.
역시나 홍콩에서 일 급으로 꼽히는 포인트답게 입질이 계속 이어진다. 멀리 한국에서 온 이영언 조사와 강종식 조사도 손맛을 보기 위해 안간 힘을 써보지만 낯선 포인트에 적응하는 게 쉽지는 않아 보인다. 홍콩에서의 삼 일간 낚시도 이제 슬슬 마무리해야 할 때다. 손맛에 대한 미련은 남지만 홍콩 낚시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다.
The schedule is uh, um, uh, very smooth, but uh, fish is not much, but uh, still can get the target fish. And uh, I, I hope next year, uh, Mister Lee and the Korean team come again at K C T V. I'm welcome.
일정은 상당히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뭐 바다에 나가서 이렇게 다른 나라 와서 낚시한다는 게 좀 좋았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뭐 기대치만큼은 못 잡았지만 그래도 스릴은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그 잡힐 것 같으면서도 안 잡히니까 <laughs> 이상하게 스릴 같은 게 좀 하고 좀 오기도 좀 생기더라고요. 꼭 잡아야 되겠다는 거. 그래서 좀 무리해서 <laughs> 낚시를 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 좋은 추억거리가 저 나름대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뭐 삼 일간의 일탈에서 벗어나서 이제 생활로 돌아가야 될 마지막 날입니다. 뭐 고기가 잡히든 안 잡히든 어떤 낚시를 하든 어디에서 하든 간에 낚시는 역시 즐겁고 어, 부수적으로 더 중점적일 수도 있지만은 어, 친구들과 같이 어울려서 즐겁게 식사하고 대화하고 그런 좋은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자리를 빌어가지고 데니와 데니 친구들한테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한국과 홍콩, 사는 곳이 다르고 살아온 환경이 다르지만 낚시 앞에서는 문제될 게 없다. 국경을 넘어선 낚시인들의 우정 계속되기를 기대합니다.